이천이 년 월드컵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에게 꿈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탈리아에게는 악몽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실력을 얕잡아본 대한민국에 져서 팔 강 진출이 좌절됐으니 그럴만도 했겠죠. 이 때문에 이탈리아에서 유명해진 심판이 한 명 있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 전에 십육 강 주심을 맡았던 모레노 심판은 미움을 사서 경기 이후 살해 위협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승부를 가려야 하는 스포츠에서 심판은 공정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 로봇 심판 시대가 열렸다고 합니다. 지난주 프로야구 이 군 경기에서는 한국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인공지능 기계장치가 볼과 스트라이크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만큼 정확성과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라고 보는데요. 앞으로 확대될지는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법원에는 정의의 여신상이 있습니다. 바로 정의의 여신 유스티시아인데 저스티스의 라틴어 어원이기도 하죠. 정의의 여신이 오른손에 쥐고 있는 저울은 법의 형평성을 의미합니다. 왼손에는 올바른 판단의 근거가 되는 법전을 들고 있어 정의 실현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정의 여신상 모습들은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법을 통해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뜻은 모두 비슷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울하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계속 나오는 걸 보면 정의 실현이 그만큼 어렵다는 말일 겁니다. 얼마 전 사회적 지탄을 받은 손정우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삼 년 동안 음란물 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를 운영하면서 전 세계 회원들을 상대로 사십사억 원 상당의 범죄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일 심에서 겨우 집행유예, 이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범죄 인도 조약에 따른 송환 요청이 들어와서 심리했지만 우리 법원은 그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만일 미국으로 송환돼 모든 혐의에 관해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형량이 최소 징역 오십 년, 최대 징역 이백 년까지도 선고받았을 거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로라 비커 비비씨 서울 특파원은 한국 검사들은 배가 고파서 달걀 열여덟 개를 훔친 남성에게 십팔 개월 형을 요구하는데 세계 최대 아동 포르노 사이트를 운영한 손정우와 똑같은 형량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무거운 범죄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 문제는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동 청소년 착취 음란물 범죄 피의자의 오십이 퍼센트는 집행유예이고 아동학대 피의자는 열 명 중 한 명만 실형을 받습니다. 또 산재 사망 사고로 유죄 선고를 받은 기업의 평균 벌금은 오백육십칠만 원에 불과합니다. 성범죄 실형 선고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문제가 불거진 뉴질랜드 성추문 외교관에게는 감봉 일 개월 처분이 고작이었습니다. 성범죄 의사의 자격정지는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과연 이런 법 집행이 공정하고 정의롭다고 할 수 있을까요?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에 있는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사랑에 참여하도록 초대받은 인간이 세상을 살면서 그 초대에 응한 정도에 따라 죽은 후에 하느님으로부터 응보를 받는 일입니다. 최후의 심판에는 세상의 시작 때부터 역사의 끝날 때까지의 모든 인간과 나라가 그 대상입니다. 모든 이는 자신들의 한 행동에 따라 그리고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과 충실성에 따라 공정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단 한 번 죽게 마련이고 그 뒤에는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중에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세상 심판은 억울할 수 있지만 주님의 심판은 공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의 형제자매들 가운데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해준 태도를 기준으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나는 마치 죄가 없고 심판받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동안 숨겨왔던 죄에 대한 주님의 공정한 심판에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사제의 눈은 우리 모두 공정한 심판의 대상입니다. 였습니다. 평화를 빕니다.